안녕하세요. 써니랩 박영선입니다. 저는 화학 박사가 되기 위해서 올해 9월에 미국으로 유학을 갈 예정인데요. 지금까지는 스탠포드, 하버드, 버클리, 그리고 칼텍 이렇게 4개의 학교에서 합격 소식을 받았어요. 4개의 학교가 다 너무 좋아가지고 마음을 정하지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저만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학교 차원에서 합격생들을 학교로 초대해서 학교 시설이 어떤지, 실제로 교수님들은 어떤 분이신지, 대학원생들이 들려주는 얘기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이런 행사를 visiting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이 네 학교에 대한 visiting을 모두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The group website and sent me a picture like it's the dog
Yeah, I mean, it does get occasionally very cold in Chicago, but it's pretty
They must have known, they both knew that they had like about.
They had it blocked out.
Yeah.
I mean, honestly, and honestly,
Yeah.
Like, he could have just been like, you take it.
Yeah.
Because she
버클리에 도착했습니다. 바깥 view가 너무 예쁜데요. 짜란. 어제까지는 캘리포니아 날씨가 굉장히 우중충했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약간 날씨가 괜히 이제 저를 좀 <laughs> 버클리 쪽으로 설득시킬까봐 약간 걱정은 되는데 최대한 날씨를 배제하고 객관적으로 학교를 판단해 봐야겠습니다.
Really cleared up.
<laughs> The weather is so clear. Why it is? Oh, it has a face.
Yeah.
<laughs>
See, he knows where to go. I think it's to all the women.
Wow.
Oh, isn't it like International Women's Day?
Oh, wow.
All the women?
Should I take a video of this?
Oh my god, this is the video. <laughs> Oh my. <laughs>
Chuck, look at the sky.
Sky, sky.
So there's a lot of like paint shops, record store.
Sorry.
아, 나. 안녕. 버클리에서의 visiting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후, 일단 내일 물론 이제 버클리 도시 투어가 남아있긴 하지만 오늘 이제 공식적인 일정은 다 끝났고 정말 힘들면서도 보람찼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우선 버클리라고 하면은 한국 사람들은 보통 음대 버클리를 잘 떠올리실 텐데요. 음대 버클리와 UC 버클리는 전혀 완전히 아예 다른 대학교입니다. 음대 버클리는 동부에 있는 음악대학이고요. UC 버클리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이라고 해서 그 버클리를 쓸 때 그 스펠링 자체가 다른 전혀 관계없는 두 대학교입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는 버클리의 장점은 일단 첫 번째, 교수님들의 수가 정말 많아요. 미국에 있는 이제 열 손가락에 손꼽히는 화학대학원 중에서 가장 교수님이 많은 학교로 유명한데요. 그만큼 제가 원하는 연구를 하는 교수님을 찾기가 정말 수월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버클리의 두 번째 장점은 바로 학생들입니다. 일단 여기는 교수님들이 정말 많은 만큼 학생들도 많아서 학생들 사이의 interaction이 정말 활발하고 그리고 굉장히 자유분방해요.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생동감이 넘쳐서 확실히 우중충한 느낌이랑은 전혀 다른 살아있는 대학원생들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postdoc이라고 해서 박사를 딴 이후에 이제 연구를 하는 연구원들을 postdoctor라고 해서 postdoc이라고 줄여 말하는데요. postdoc의 수가 굉장히 많아서 어느 실험실에 들어가든 postdoc들에게 배울 기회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교수님들은 보통 바쁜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postdoc들에게 지도를 받으면 훨씬 이제 빠르게 기술들을, 실험 스킬들을 습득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 스탠포드는 굉장히 외곽 지역이어가지고 조금 좋게 말하자면은 평화롭지만 나쁘게 말하자면은 좀 재미없는 느낌이었는데, 버클리 같은 경우는 도시의 한복판에 이제 지어진 학교여서 확실히 도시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밖으로 나가기만 하면은 맛있는 것도 먹으러 나가기 쉽고, 박물관이든 뭐든 이제 액티비티도 다양하게 찾아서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도시적인 학교였습니다. 이렇게 버클리에서의 visiting을 잘 끝내봤는데요. 여기 오면은 뭔가 제 마음이 확실하게 정해질 것 같았는데 학교들을 둘러보면 둘러볼수록 다 너무 좋은 학교들이어서 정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다음 주에 하버드와 다다음 주에 칼텍 남아있는데 그 두 학교들을 둘러보면은 제 마음이 조금은 정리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제 다음 주에는 하버드 visiting을 가보려고 해요. 그렇다면 이제 하버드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All right, perfect timing. Yes, sir. Back in the saddle, huh?
You want to stand? You can stand on the outside. Yeah. You can stand on. You going already?
Yeah.
Left side, cable car coming down. Cable car coming down.
Yeah.
We were gonna miss the plane.
Yeah, I remember waiting on someone, we were so annoyed.
No smiles. I'm gonna mix it up. You trade your glasses.